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너무너무 귀여운 다람쥐 손가락 인형 종이접기 영상을 준비했어요. 만들기도 너무 쉬우니까 한번 천천히 따라해보세요. 색종이는 이렇게 준비를 해주세요. 색종이를 4분의 1 크기로 잘라서 한 장 준비를 해주고 또 4분의 1로 한 번 더 자른 색종이를 준비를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풀과 검은색 사인펜도 같이 준비를 해주세요. 그럼 만들기 시작할게요. 자, 먼저 다람쥐를 만들 색종이를 바닥으로 가게 둔 다음에 세모를 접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끝이 여기로 오도록 접어주는데, 접어줄 때 여기 이 선이 좀 일직선이 되도록 이렇게 접어주면 돼요. 자, 반대쪽도 똑같이 이 끝이 여기에 오도록 자, 이렇게 접어줍니다. 색종이를 이렇게 한번 돌려볼게요. 자, 이번에는 이 끝이 여기 위에 이렇게 오도록 접어주는데, 자, 앞에서 봤을 때 이 다람쥐의 귀 부분이 될 거예요. 자, 반대쪽도 이렇게 올려서 귀를 만들어줍니다. 자, 여기 끝은 이만큼 올려서 접어주고 앞으로 돌려서 여기 끝을 살짝 세모를 접어서 올려줄게요. 자, 그리고 이만큼 한 번 더 올려줍니다. 다시 뒤를 돌려서 여기 끝과 여기 끝을 조금 접어서 올려줍니다. 자, 여기도 똑같이 접어주고 앞으로 돌리면 간단하게 다람쥐가 완성이 됐어요. 자, 이번에는 꼬리를 한번 접어볼게요. 꼬리색을 바닥으로 가게 둔 다음에 삼각형을 접어줍니다. 펴주고 이번에는 이 가운데 선에 맞춰서 양 끝을 이렇게 뾰족하게 접어서 아이스크림 접기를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접어주고 끝을 살짝만 접어서 꼬리가 조금 둥근 모양이 되도록 이렇게 접어주고 앞으로 돌리면 귀여운 꼬리도 완성이 됐어요. 자, 검은색 펜을 이용해서 그림을 그려줍니다. 다람쥐 무늬를 먼저 이렇게 그려주고 눈을 동그랗게 동그랗게 그려주고, 아이고, 코도 세모나게, 입도 귀엽게 그려주고 팔도 한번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그려주고 꼬리도 길쭉하고 동그랗게 이렇게 그려줍니다. 풀을 이용해서 여기 귀 부분은 뒤쪽에 살짝 풀칠을 해서 고정을 시켜주고, 꼬리도 자, 여기 이렇게 풀칠을 조금 해주고 여기 뒤를 돌려서 여기 사이로 쏙 끼워줄게요. 자, 그리고 다람쥐 꼬리 위치를 이렇게 맞춘 다음에 그대로 꾹꾹 눌러주면 귀여운 다람쥐 손가락 인형이 완성됐어요. 자, 만드는 방법도 많이 어렵지 않으니까 한번 천천히 따라해보세요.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